Good morning. Good morning. 저희 집 앞마당 소나무 동산 옆에는 이렇게 예쁜 난초들이 있습니다. 저희 남편은요, 이 꽃을요, 이름하기를 보라색 수선화 이렇게 말하는 거 있죠. 보라색 수선화래. 보라색 수선화로 그래서 통합니다. 보라색 수선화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바로 요 앞에 노란색이 필 수선화가 있어요. 이제 얘가 언제 필지 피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예뻐요. 끝이 붓꽃처럼, 붓끝, 붓 알지요? 붓끝처럼 요렇게 돼 있다가 쫙 하고 펴요. 보라색 난초가 제가 샌프란시스코 갔다 오는 동안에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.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했을 건데 필 때 예뻐해주고 만져주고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? 이제 또 이렇게 붓꽃처럼 돼 있는 끝이 있죠. 얘가 또 필 거예요. 니네들도 예쁘게 펴라. 아, 너무 좋아요. 이렇게 꽃을 보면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고 얼마나 행복한지 하나님께 항상 감사드려요. 저 뒤에 있는 거는, 빨간 거는 양귀비 꽃이 하나 폈는데 저 양귀비도 참 예쁘네요. 자, 감사합니다. 예쁘게 무럭무럭 자라요.